아, 좋다. 아우, 이 죽지 않은 사람들 아이고 얼마나 잘한다고. 여우요?
네, 여우.
아우, 와, 아우. 좋다. 좋다. 가슴이 막 두근거리고 막 번떡거리네. 이제는 내 생전에 죽기 전에 못 가보는 줄 알았더니 또 봐서 너무 좋아. 기분 너무 좋아.
뭐가 그렇게 보고 싶은데?
나는 보스턴 하면은 혹시 나올까?
어머니, 바닷가
그거 가셔야지 뭐 바꿔.
침상 방생하시 안 들어가 그랬지.
바다.
음.
그럼 나오시라 할까?
안 가봐서 바다 보여드릴까?
그치 타고.
응.
어, 한번 나오시라 그래.
많이 계세요? 옆에도 좀 보시고 위도 보시고 하늘도 한번 보세요. 하늘 오늘 날씨가 어떤가?
날씨 깨끗하네요.
날씨 좋으세요?
이거 뭐예요 이게?
예?
태양광도 다 뭐야?
여기 해변가. 애들 놀러 왔잖아요, 애들.
아,
네.
거기 가면 좋겠죠.
네, 아이고, 아이고.
뭐 거기 직접 못 가니까 이렇게 화면으로 한번 보는 거예요.
그래요. 아이고, 바다도 징그럽게
음?
아유. 네, 양말. 울릉도? 예.
날씨는
날씨 좋아요.
날씨 좋았어?
세상에, 여기가 이거 이게서 몇 개냐? 이거 여기는 아까부터 맨 바다인데.
맨 바다야 그냥.
예, 이거 게.
캐나다 토론토랑
자녀분이 미국 사니까 미국 가고 싶어서.
보스턴에서 오셨어요?
보스턴에서 오셨어요?
예, 예, 예.
아, 보스턴에서 한 400km 정도 떨어졌죠, 거기가.
어, 나야 가라.
토론토가. 그죠? 네, 여기 나이아가 폭포 여기 있어.
우와.
나이아가 폭포.
여기 몇 번 갔어?
몇 번 갔어요?
아,
나는 이 안에서 못 나가니까 걸어보려고. 아, 가슴이 아주 벅차가지고.
이야,
보스턴에서 이런 축제 했죠, 이런 거.
예.
어?
아, 좋다. 아우, 이 죽지 않은 사람들 아이고 얼마나 잘한다고.
아이고, 그랬다.
네. 나도 어르신이니까 한번 보여드릴게요.
여가 끝이야?
응?
좋다. 가슴이 막 두근거리고 막 벌떡거리네. 아, 나야가라는 한 4번이나 갔었어.
나이아가라서.
예.
어,
비 올 때는 우비 씌고 가서 구경하고, 안 올 때는 거기서 뭐도 타고 다니고, 그 물속에도 가고, 다리 건너서 그짝 나라,
음, 음, 어, 캐나다.
캐나다도 갔다 오고.
음.
근데 캐나다는 멀리는 못 가고.
뭐가 그렇게 보고 싶은데?
나는 보스턴 하면은 혹시 나올까. <laughs> 여행이 아주 너무 좋았어.
음,
나 그리고 가보아 안 가본 데도 많이 봤고, 가본 데를 이제는 내 생전에 죽기 전에 못 가보는 줄 알았더니 또 봐서 너무 좋아.
음,
집이 너무 좋아.
음,
배도 그 큰 것도 가고서 그냥 가는데, 와,
진짜 여행 가는 것 같았어요?
가니까 알지. 안 가면 몰랐지.
음,
나는 보스턴이나 좀 보고 싶고.
음,
거기가 고향 살다 와서 보스턴.
음. 또 뭐가 그렇게 보고 싶으셔? 또 지금?
내가 세상에 이런 세상에 다 있네. <laughs> 아우, 고맙습니다.
<laughs> 아니에요, 아니에요, 아니에요.